아유, 진우 형, 뭐 이렇게 저한테 비교하지 마세요. 저는, 이 형님 이렇게 취재하는 방법도 있네. 상호 형 스타일도 있네. 다 분석하다가, 주진우 선배 스타일이 뭐예요? 적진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. 나도 봤지. 적진에 들어갔지. 나도 이제, 그게 이제, 아니, 우리 내에서 뭔 취재가 되겠냐고, 우리 내에서. 근데 내가 느낀 게, 아, 주진우 기자님은 적진에 들어가서, 정보를, 캐오네? 아, 그 살아온 것, 역같이 살아온 그 신평, 그 노인네 75살 처먹어가지고, 아우, 우리 소리소리 이게 당했잖아. 어? 어? 또 어디 정치권에 손대고 다니겠지. 지금은 이제 우리 쪽 이제, 주진우 형 이제 타겟으로 해가지고, 아, 페북, 또 우리 쪽 사람 전화 오니까, 그렇게 했다고. 어? 진우 형 스타일이 맞아. 예, 스타일, 예. 나는 못하거든. 예? 그렇게 좀 내 취재법 있어요. 내가 진우 형 게 찌르치는 게 아니라, 예? 그 남 취재하는 거 스타일 갖고, 뭐, 이렇게.
기다려라. 야, 너 오늘 밥 한 끼도 안 먹었냐?
밥 한 끼도 안 먹었지.
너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시청자들한테 짜증을 내냐?
알았어,
너 배고픈 걸 시청자들한테 짜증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밥 해놨지?
좀 밥 해줬어.
어, 알았어.
안녕하세요. 아, 이명수 배고파서 그냥 예민해져가지고 그냥 승질이 나네, 그 말이요. 어?